네, 모두를 위한 미래 트렌드, 오늘은 우리가 인공지능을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지에 대한 얘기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자, 얼마 전 구글에서 이런 발표를 했더라고요. 앞으로 구글은 모바일 퍼스트에서 인공지능 퍼스트로 넘어간다. 그래서 앞으로 구글 서비스의 핵심, 모든 것의 중심에는 이 인공지능이 있을 것이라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역시나 이렇게까지 주목을 받게 된 이유는 그 중심에 또 머신러닝이라는 방식이 탑재가 된 거죠. 기계가 스스로 학습을 하게 되면서 똑똑해지는 방식, 이 방식을 채택하게 되면서 성장 가능성을 확 높여주게 됐습니다. 자, 그게 또 여기저기서 쓰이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그림들은 십칠 세기의 화가 렘브란트의 그림입니다. 그런데 이 중에 하나는 인공지능이 흉내낸 가짜 그림이에요. 뭔지 아시겠습니까? 정답은 바로 이 번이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알파고가 바둑을 학습해서 이세돌을 이겼던 것처럼 이 인공지능은 렘브란트라는 화가의 스타일, 눈매는 어떻게 그리고 색깔은 어떻게 쓰고 이런 것들을 학습해서 흉내낼 수가 있었던 것이죠. 정말 이 머신러닝이라는 기능이 앞으로 굉장히 기대가 되죠. 자, 그러다 보니까 생활 곳곳에서 적용이 되고 있는데요. 요즘에 에이아이 스피커들 많이 쓰시잖아요. 최초의 제품 아마존의 에코라는 제품이 십사 년에 나왔고요. 작년에는 구글 홈, 또 국내 제품 에스케이텔레콤 누구 또 많이 쓰시죠. 또 케이티의 기가지니, 앞으로는 네이버, 카카오, 애플에서도 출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제품들은요, 우리가 지금처럼 스마트폰이나 리모컨 뭐 그런 걸 누르지 않더라도 이십사 시간 내내 켜져 있어가지고 말만 걸면은 내 말을 알아듣고 여러 가지 일을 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한마디로 인공지능의 귀가 좋아지고 있다는 거죠. 말귀를 잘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자, 구글홈의 홍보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Okay, play the morning playlist.
자, 일단 음악 감상 기능으로는 정말로 탁월합니다.
Okay, playing morning playlist.
정말 우리가 잘 이용하는 그런 기능이 되겠고요.
Okay, Google, play music in all rooms.
그뿐만 아니라 집안에 있는 스피커, 조명, 티비, 에어컨 갖가지 것들을 뭐 스위치나 리모컨, 스마트폰이 아니라 그냥 말로 소통을 하면서
Hey, Google, turn the lights on in Kevin's room.
Hey Google, has my package shipped?
제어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택배도 이렇게 확인을 하게 되고요.
Yes, it's already shipped. It'll arrive tomorrow.
Okay, Google, how many stars are in our galaxy?
또 지금 우리가 뭔가 궁금할 때 타이핑을 해서 정보를 검색하게 되는데 앞으로는 점점 더 이렇게 말로 물어보면은
Well, there are about one hundred to four hundred billion stars, according to space dot com.
Which star is the closest?
말로 대답해주는 경우들이 더 많아지게 되겠죠.
According to NASA, the nearest star system is Alpha Centauri.
아이들 같은 경우에 특히나 질문이 많은데 이렇게 인공지능을 딱 갖다 주면은 또 어른들이 편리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Can you show me what it looks like on the T V?
보여달라고 하면 보여주기도 하고요.
Okay, Google, how's the traffic?
자, 그래서 이렇게 귀가 좋아지게 되면서 이런 서비스들을 우리가 곳곳에서 활용을 할 수 있을 텐데요. 뭐 예를 들어서 음식점을 하시는 사장님들은 전화 주문을 인공지능에게 맡겨둘 수가 있겠죠. 자, 실제로 배달의 민족에서 인공지능을 활용한 주문 서비스 개발을 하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가게 사장님들이 주문 전화 직접 받지 않더라도 그 시간을 이제 좀 더 자유롭게 다른 곳에 활용하실 수가 있겠죠. 또 우리가 현실적으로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겠는데요. 우리가 외국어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요즘 번역기가 인공지능 기술이 들어가면서 너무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에 무선 이어폰만 달게 되면 이런 일들이 가능해지는 거죠. 남자는 미국인, 여자는 프랑스인입니다.
Pouvez-vous me entendre en français? Je peux te- je peux t'entendre parler français.
상대방의 말이 실시간으로 번역돼서 들리는 거죠.
Yes, I can hear you talk French. But this is awesome. But how you do it?
자, 물론 우리가 속 깊은 얘기까지는 이 번역기가 아주 자연스럽게 해석을 못 해줄 수도 있으나 많은 분들이 영어를 배우고 싶어 하시는 이유, 중국어 배우고 싶어 하시는 이유는 그 나라 여행 가서 좀 편하려고 배우시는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라면은 이제 앞으로 충분히 인공지능에 의한 번역 기술이 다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외국어 공부에 대한 중요도 역시 변화될 가능성이 있겠다. 많은 분들에게는 희소식이지만 아마 학원 하시는, 외국어 학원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안 좋은 소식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 귀가 좋아지는 인공지능보다도요, 이게 더 기대돼요. 지금 인공지능이 눈이 좋아지고 있어요. 자, 무인 자동차가 가능해지는 이유도 역시나 인공지능의 눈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이죠. 지나가는 게 저게 차다. 저거는 신호등의 빨간색이고 지, 지, 자전거 타고 지나가는 사람이 있고 이런 거를 파악하기 때문에 스스로 운전이 되는 거잖아요. 이 기술이 우리 생활 곳곳에 또 적용이 될 것이라고 기대가 됩니다.
Google Lens from your assistant, point your phone at it, and we can tell you what flower it is.
구글의 렌즈 시연 영상인데요. 꽃 종류를 구별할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사람보다 더 정확하게 구별하는 거죠.
Great for someone like me with allergies. Username and password from a Wi-Fi router.
와이파이의 비번을 파악해서 스스로 연결을 해주기도 하고요.
You can point your phone at it
저희 그냥 일반 카메라만 갖다 대면 되는 거예요.
downtown and you see a set of restaurants across you, you can point your phone.
그리고 가게 지나다니면서 간판만 비추면 그 가게에 대한 정보를 또 알려주기도 합니다.
Because we know where you are and we have our knowledge graph and we know what you're looking at, we can give you the right information in a meaningful way.
자, 지금 이 컴퓨터 비전 기술이라고 불리는 인공지능의 눈, 이걸 이용한 서비스는 많이 없어요. 앞으로 굉장히 많이 나올 것이라고 기대가 되고요.
As you can see, we are beginning.
또 그러면 사물들과 어, 소통하는 방식 역시도 달라질 수 있을 것 같고 굉장히 활용도가 높을 것 같은데요. 뭐 예를 들자면은 우리 슈퍼마켓 하시는 사장님들 씨씨티비 많이 달아두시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게 녹화만 하고 있지만 앞으로는 거기에 인공지능이 들어가게 되면은 어, 지금 손님이 몇 명이고 어떤 사람이 물건을 훔쳐가려고 한다.
그리고 어떤 사람의 물건을 집었다가 놓, 놓더라, 그런 것까지 분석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 아니면 범죄 수사에서도 씨씨티비와 녹화만 하는 게 아니라 얼굴까지 인식을 해서 지명수배자를 찾아낸다거나 싸움 장면을 목격한다거나 성폭행 장면을 목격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가능하게 해주는 거죠. 또 시각장애인 분들도 카메라를 여기 달고만 다니시면은 인공지능이 앞에 나무가 있다, 앞에 사람이 있다, 이런 것들을 말로 설명해주는 그러한 연구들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A group of people sitting around a table with laptops.
너무나 무궁무진한 발전 가능성을 가지고 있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또 이것도 보고 있어요. 저는 인공지능 스피커들 다 사서 써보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성격 차이가 느껴지더라고요. 자, 미국의 인공지능은 반말, 존댓말이 없다 보니까 친구처럼 조금 쿨한 느낌을 줍니다. 자, 그리고 일본의 인공지능은 뭔가 애기애기한 말투, 캐릭터 말투를 써서 너무나 사랑스럽고요. 한국의 인공지능은 꼭 내비게이션 말투랑 비슷해요. 굉장히 정중하지만 딱딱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하면은 센스 있고 성격 좋은 인공지능을 만들지도 굉장히 큰 연구 분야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정점에 있는 게 바로 이 영화죠. 이 영화에 나오는 에이아이 사만타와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센스가 뛰어나고 사랑스럽다 보니까 사람이 사랑에 빠질 정도가 됩니다. 뭐 이 정도까지 연구가 진행이 된다면은 뭐 게임 끝난 거죠. 정말 세상이 완전히 뒤집힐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에이아이가 발달하게 되면서 이걸 대기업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우리들도 그 서비스를 생활 곳곳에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이 서비스, 인공지능을 어떻게 이용하실지를 상상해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또 최고의 미래를 상상하시고요. 그 미래를 직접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